같은 회사 출신의 아티스트가 갑자기 카페 찬스에 와서 모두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소란을 피웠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제 정오쯤 점심시간에 한 남자가 이찬원의 부모 카페 앞에 서서 이찬원을 저주하고 모욕했습니다. 또한 이 사람은 이찬원은 회사의 대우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맘때 이찬원의 부모님은 이 사람이 이찬원의 동료일지도 모른다고 추측했습니다. 그 후 이찬원 부모님은 그 남자에게 진정하고 이야기하라고 충고했지만 잠시 소란을 피우고 그 남자가 떠났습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이찬원에게 연락하여 이찬원과 그의 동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습니다. 이찬원은 이 동료가 5년 동안 열심히 연습해왔지만 회사 지도부는 지금이 적기가 아니고 보컬 스킬을 더 향상시켜야 한다고 말했기 때문에 아직 데뷔하지 않았다고 밝힙니다. 그래서 이 동료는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고 TV에서 자신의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이찬원에게 부러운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후 이찬원의 소속사가 정보를 파악했고 이 아티스트에게 처분할 대책을 세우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해 KBO 리그 SK 와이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에서 이찬원이 MBC 스포츠 플러스 특별 해설위원으로 참여했던 영상이 19일 밤 100만 뷰를 돌파했다. 이찬원은 지난해 10월 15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2020 KBO 리그 SK 와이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에 MBC 스포츠 플러스 특별 해설위원으로 참여한 바 있다. 이찬원은 본인의 대학교 선배이자 가장 좋아하는 야구 선수인 MBC 스포츠 플러스 양준혁 해설위원의 제의에 응해 1일 캐스터로 나섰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선수에 대한 지식 및 순발력 면에서 전문 아나운서와 구별이 안 될 정도의 수준급 해설 실력을 선보여 관중을 깜짝 놀라게 했었다. 이에 누리꾼들은 본업을 위협하는 악마의 재능을 가진 완벽한 캐스터 이찬원, 야구 해설계가 트롯계에 뺏긴 인재 이찬원, 26년 인생을 매우 알차게 살아온 청년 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해당 영상에 열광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에 출연하여 노래뿐 아니라 예능감을 발휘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웹예능 플레이리스토를 통해 발군의 진행 실력도 선보이고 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트롯맨들의 의리는 계속된다. 댄스 챌린지에 나선 김희재를 위해 장민호, 영탁, 정동원, 이찬원이 발벗고 나섰다. 18일부터 19일까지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SNS에는 장민호, 영탁, 이찬원, 정동원이 차례로 김희재의 신곡 따라 따라와에 맞춰 댄스 챌린지를 선보이는 영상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 속 장민호와 영탁, 이찬원, 정동원은 주황색 의상을 맞춰 입고 따라 따라와에 따라 감각적인 김희재의 댄스를 함께 추고 있다. 특히 이찬원은 트롯맨들 중에서도 뻣뻣하기로 유명한 몸치이지만 김희재의 댄스 챌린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끈다. 한편 김희재는 영탁이 프로듀싱한 신곡 따라 따라와로 활동 중이다.